할렐루야. 오늘은 성경 말씀 가운데서 사실 우리가 접하기가 힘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접하기 힘든 문제 가운데서 가장 또 이렇게 제가 생각해 본 것은 생명에 대한 부분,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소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죠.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열왕기하 1장을 보니까 1장 2절에 보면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가지고 그가 바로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런 그 부분에 있을 때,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바로 그 엘리야가 그 말을 하는 것을 내용이 있습니다. 이 아하시야 왕은 바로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아들로서 우상 숭배가 아주 극심했던 그런 그 환경 속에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이제 그 자기의 병이 낫겠나를 해서 에그론에 있는 신의 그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려고 신하들을 보내는데, 하나님께서 그 신하들이 가는 그 길목에 엘리야를 보내서 너희가 어째 하나님이 없어서 너 우상한테 그걸 물으러 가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그들을 만나서 말할 때 바로 너희가 대답하되 그는 여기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엘리야가 그 신하들에게 알려줍니다. 그 신하들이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시 왕한테 가니까 왕이 이렇게 일찍 돌아온 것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어찌 이렇게 일찍 왔느냐 그랬더니 그 신하들이 하는 얘기가 어떻게 어떻게 된 사람이 이렇게 모습이 이런 모습인데 그가 왕에 대한 말씀을 하시더이다. 왕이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왕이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분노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얘기를 해줘도 시원찮은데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는다고 얘기하니까 아마 마음이 격해져 가지고 엘리야를 잡으라는 그런 그 사건이 열왕기상에 나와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누가 있겠습니까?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20장에 보면은 그가 병들었을 때 바로 이사야가 가가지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가 20장 1절에 보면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될 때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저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고 이렇게 전해줍니다. 이 두 왕을 봤을 때 한 사람은 바로 선지자를 잡으라는 그런 혹독한 말을 한 반면에 히스기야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어떻게 했습니까? 벽을 향해서 통곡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통곡. 무엇을 통곡했겠습니까? 자기의 잘못된 것에 대한 통곡이겠죠. 회개를 한 겁니다. 이렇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수명을 연장해주고 그가 바로 회복되는 병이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두 사람을 놓고 봤을 때 우리의 수한과 연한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그분이 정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바로 얼마 못 가서 그가 죽게 되는 사건이 나왔고, 한 사람은 하나님께 간절히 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회복되어 15년의 수한을 연장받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인생길에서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자기 생명에 대한 부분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너무 빨리 이렇게 수명이 단축되면은 할 일을 못하고 바로 이 땅에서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자기의 육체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늘 보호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육체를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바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있는 말씀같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가 모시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그 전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늘상 주님께 엎드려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늘 우리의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그 더러움을 씻어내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많은 그런 축복을 받는 축복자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가야 되는 것은 성경에 나와 있죠. 그렇지만 바로 믿음으로 가면서도 바로 하나님과 관계는 우리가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지 아니하고 자기 나름대로 그런 인생을 산다면은 그의 인생은 수명이 연한이 짧을 수밖에 없고 자기 멋대로 사는 그런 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은 많은 그런 제한을 받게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모든 이 수완과 연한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아시고 늘상 우리가 겸허한 마음으로 엎드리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이 또 너무 은혜가 됐습니다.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저도 깨달음이 있듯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 깨달음 가운데 목사님의 말씀을 또 사모하게 되리라 의심하지 않습니다. 간증 시간으로서요. 그 마지막 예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불면으로 시달리던 사람들에 대한 그 아주 그 귀한 치유의 사역을 겪으셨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제가 몇 년 전이죠. 아침 그 주일날 아침인데 제가 이제 그 강대상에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무슨 음성이냐면은 바로 너는 지금 그 집사에게 가서 마지막 예배를 드려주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집사님은 우리 교회에 병이 들어서 한 2번 정도 오셨는데 그분이 그 어떤 신약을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걸 받는 주사를 맞는 과정 속에서 척추 이상이 생겨서 병상에 누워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주일날 아침이기 때문에 또 주일날 예배도 있고 그래서 기도했, 이 말씀을 드렸죠. 오늘 주일 예배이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랬더니 아니다. 너는 가서 속히 가서 그에게 마지막에 그 예배를 드리고 와라. 이렇게 자꾸 감동을 주셔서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때가 한 8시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출발해서 병원에 도착했죠. 병원이 가차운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제 그 병실에 이제 노크라고 들어가 이렇게 문을 열고 보니까 안에 보니까 그 환자, 그 집사님은 앉아 계시고 그 자녀들하고 얘기도 하고 있고 또 친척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얘기하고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아니 위독한 것이 아니네 이렇게 속으로 이제 생각했죠.
그래도 저는 이제 그런 감동을 받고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거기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늘 주일날이라 예배 드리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반가이 맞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예배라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게 천국에 대한 부분을 소망을 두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천국에서 만나자 하는 그런 찬송으로 제가 또 했고요. 또 말씀 내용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과정에 이렇게 표정들을 보니까 굉장히 심각하면서 저에 대한 부분에 좀 약간 의아스러운 부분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어떻든 저는 그냥 뭐 예배를 이렇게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고, 그리고 사실 그 도망로 나오다시피 제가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제가 이제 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오후가 되어서 제가 또 오후 예배도 있고 해서 드린 후에 오후 한 5시쯤 돼가지고 아무래도 좀 궁금한 것이 좀 생기더라고요. 아니, 마지막이라는데 어떻게 이게 마지막이 될 수 있을까? 그 환자는 누워서 산소 호흡기를 꽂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앉아서 얘기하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생각을 또 아무리 좀 그래서 교회 식구들하고 같이 거기를 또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바로 도착해 보니까 이제 병실 앞에 도착해 보니까 안에서 찬송가 소리가 들려서 아, 이게 본교에서 와서 이게 찬송을 하고 이제 이렇게 병문 안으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한 3, 40분, 이제 30분 정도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3, 40분. 갑자기 그 병실 안에서 비명 소리가 들리길래 너무 놀라서 우리도 뛰어쳐 들어갔죠. 그랬더니 그 심장 박동인가요? 그 뭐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점점점 떨어지면서 이렇게 삐 소리가 나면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막 울고 이렇게 막 이렇게 그 보호자들이 울고 이렇게 어수선한 가운데서 제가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구나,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생명의 어떤 그 부분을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죠, 사실은. 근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그 생명에 대한 부분에 마지막 예배를 통해서 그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그냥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 간증이 있습니다.
불면에 대한 것도 한 가지 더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제가 또 이 사역하는 가운데서 어느 집사님이 자기 언니를 데려왔어요. 근데 언니는 제가 그 당시에 데려왔을 때, 저 우리 교회 왔을 때 물어봤어요. 언니 교회 나갑니까? 그랬더니 교회 다닌 적이 없대요. 그래서 그러시냐고, 어떻든 잘 오셨다 그러면서 어떻게 오셨냐 그랬더니 밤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불면에 시달려서 오랫동안 불면에 시달렸답니다. 그래서 약도 많이 먹고 이런 그런 그 생활을 하고 있다가 이제 서울에 있는 그 사촌 그 여동생 집에 방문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불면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아마 그렇게 병이 있다는 걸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동생이 저희 교회를 몇 번 왔었기 때문에 그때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불면이 너무 심해서 그것 때문에 기도받으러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환상에 그 베틀 짜고 나면 그 배를 짜고 나면 그 천을 갖다가 이렇게 둘둘 말는 그런 필목이라 그럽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게 보여서 그 집사님 그 언니한테 그랬어요. 베틀과 관계된 이 일이네요. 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때 여동생이 언니는 그 평생 베틀 짰잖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가 기도해봤죠. 기도했더니 베틀을 짜면서 자기의 그 원망, 자기의 또 뭡니까? 그 아픔, 고통, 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남편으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서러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마 그 베틀을 짜면서 그 많은 넋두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하소연을 한 거죠. 베틀 짜면서 그런 그것이 보여가지고 제가 이제 그것을 말씀을 드렸더니 맞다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평생에 베틀 짜면서 아주 원망스러운 소리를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회개하세요. 그것이 잘못된 것이에요. 하나님께 회개하세요. 그것을 회개하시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병도 고쳐줍니다. 이거는 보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도 안 오길래 아, 이분이 지금 시골 내려가셨나 보다 생각했는데 며칠 있다 왔어요. 왔는데 저한테 감사하다는 얘기예요. 뭐 들어봤더니 잠을 잘 잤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잠을 잘 잔 건 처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병이 회복되어서 시골에 내려갔고, 또 제가 이제 시골에 연락해서 그 근처에 교회를 찾아봤어요. 근데 교회가 마땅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여동생한테 빨리 연락해서 교회를 다니게 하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런 간증이 있습니다.
그러셨군요. 참 목사님의 그 어떤 간증에 대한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분들이 정말 새로운 희망과 그 회복을 기쁨의 맛을 보시기 위해서라도 우리 시청자 중에서 이런 문제를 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목사님 전화번호가 아래 나가고 있으니까 전화로 문의하시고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는데 상담을 하시기 전에 저에게 문자로 직분과 이름과 나이와 문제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